네, 오늘 최면 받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.
그 내면 아이 치유도 하시고 이제 최면을 통해서 무의식 작업도 했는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전 최면 상담을 처음 받아봐서 굉장히 긴장되고 떨렸었는데요. 선생님께서 따뜻한 음성으로 잘 이끌어주시고 안내해 주셔서 굉장히 편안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특히 그 해소되지 못했던 감정이 정리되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고요. 그리고 무의식을 들여다보면서 어, 미처 알지 못했던 제 내면과 소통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목에 숨이 막혀서 괴로워하는 그 자아 근본 이슈를 보기 위해서 이번엔 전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최후.
최후.
네.
아, 좋습니다.
최후의 죽음. 자살이라는 단어가 계속 떠오르네요.
아, 좋습니다. 관계된 그 장면으로 제가 셋을 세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한복, 소복 같은 거 입고 목이 매달려 있는 모습,
네. 음, 그 사람이 선생님일까요?
겁탈 같은 걸 당한 것 같아요.
그래서 스스로 자살을 했을까요?
네, 그런 것 같은 느낌.
아,
예뻤고 예쁜 처녀였고 마을의 그 사또 이런 사람, 신분이 높은 사람이
음, 네. 음, 음,
몰래 데려오게 해서 겁탈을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
음, 음. 자, 이 밸런싱을 하겠습니다. 지금 느낌이 어떠세요?
편하네요.
네, 좋습니다. 혼자인가요? 다른 사람들이 같이 있나요?
음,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있어요. 애들이랑.
애들이 어떤 애들인가요?
초등학교 아이들, 초등학생들이.
지금 몇 년 후일까요? 아니면 몇 살일까요? 숫자가 떠오릅니다. 하나, 둘, 셋.
육십.
육십. 좋습니다. 지금 그곳에서 아이들과 뭘 하고 계실까요?
책, 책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책으로 얘기하고 있군요.
네.
그 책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. 어떤 책일까요?
음, 제가 쓴 책,
아, 그렇군요. 어떤 종류의 책인가요?
동화책이요.
아주 좋습니다. 지금 그 자리에 너무나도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. 기적과 같이 현재의 영님이 육십 세 영님을 찾아왔습니다. 두 분이 만나시겠습니다. 육십 세 영님이 현재의 영님을 보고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?
애잔하게 바라보고 있어요.
음, 그렇군요. 현재 영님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해주십시오.
잘 해왔다.
음,
대견하다.
음,
음, 다 괜찮다.
또 칭찬해주고 싶은 게 있으실까요?
지혜롭게 잘 걸어왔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
맞습니다. 지혜롭게 정말 잘 걸어왔습니다. 자, 미래의 영님을 보시니까 어떠세요?
사랑이 많고 어, 더 인자해진 것 같아요.
음. 자, 이제 우리 영님의 신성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눈부시게 아름다운 빛의 에너지가 내려옵니다. 빛이 보이시나요?
네,
좋습니다. 당신은 누구신가요?
빛이요.
지금 영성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. 지금 가고 있는 이 영성의 길에 대해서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?
잘 가고 있다.
우리 신성님과 소통을 하고 싶어 합니다. 어떻게 하면 소통을 할 수 있을까요?
가만히 그냥 느끼면
어떻게 하면 깨어날 수 있을까요?
일단 정화부터 해야 되는 것 같아요.
좋습니다. 어, 어떤 정화를 해야 될까요?
어, 감정, 뭐 상처 이런 것들
어떤 정화하는 방법을 쓰는 게 좋겠습니까?
저를 인정해주고 음, 자연과 교감하고 느끼고 흘려보내고.
음. 현 시점에서의 사명이 있을까요?
사명이요. 주변 사람들에게 봉사를 좀 하고 사랑으로 대해서 그들의 마음을 돌아볼 수 있게
네. 음. 아, 너무 좋은 내면의 빛을 밝히는 일이군요. 그것을 위해서 또 지금 당장 해야 될 일이 있을까요?
일단 정화하면서 바로 삶을 바로 살아야 될 것 같아요.
음. 지금 영성의 길을 가기 위해서 동화 쓰기를 포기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하면 될 것 같아요. 어린이들의 마음을 깨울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너무 멋집니다. 꿈에서 동물들과 교감을 하고 있는데 어떤 메시지가 있을까요?
저의 내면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.
아,
동물들이 저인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그런 상태에 필요한 거, 그런 거를 바로바로 보여주는 건가요?
그렇기도 하고 저를 지켜보는 것 같아요.
혹시 질문하고 싶은 게 있으실까요?
어, 언제쯤 깨어날 수 있을까?
네,
곧.
좋습니다. 혹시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?
사람들이 너무 먹고 사는데 급급한 것 같아서
음,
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을 바라봤으면 좋겠어요.
근데 먹고 사는 게 참 그 벽을 넘기가 쉽진 않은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면 이 먹고 사는 와중에도 또 자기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을까요?
음, 먹고 사는 게 다는 아니잖아요.
그쵸. 일상생활에서 어떤 걸 해볼 수 있을까요?
음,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잠깐 멈춰서 자기를 들여다보는 거.
음, 자신을 들여다본다는 거를 어려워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어떻게 들여다보는 걸까요?
그냥 느끼면 되는 것 같아요.
음, 감각으로 느끼면 된다군요.
감각으로.
자, 이제 그 빛과 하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셋을 세면 그 빛과 하나가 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하나가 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저의 신성과 하나 돼서 선생님께 필요한 메시지가 있는지 한번 전해보겠습니다. 소중한 영혼아, 참으로 험난한 길을 무사히 잘 걸어왔구나. 하나하나가 가시처럼 너를 찌르는 그런 험난한 길들이었지만 그 상처가 너의 영혼을 아름답게 성장시키고 꽃을 피웠단다. 우리가 도착해야 할 그곳이 너무나 아름답고 평화롭고 완전한 곳이다. 지금 너의 안에 있는 영혼의 아름다운 그 씨앗들, 그 씨앗들이 싹이 트고 꽃을 피우기 위해서 자라고 있다. 그 아름다운 마음과 그 에너지, 그 영혼으로 네가 갖고 있는 너 안에 있는 그 재능을 말로, 글로 아름답게 녹여내어 그것을 통해 사람들에게, 주변 사람들에게 세상을 깨우는 그 역할을 하여라. 너의 글에 담긴, 말에 담긴 그 아름다운 빛의 에너지가 주변을 밝게 물들여 줄 것이다. 지금까지 너무나 잘 살아왔고 너무나 애 많이 썼고 정말 가슴에 그 상처를 꽃으로 피우면서 너무나 잘 왔구나. 사랑한다, 아가야. 예. 신성의 메시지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지금 이 담담하고 평온한 상태로 천천히 눈을 뜨시겠습니다.
음.